야, 너무한다. 아, 진짜. 잡어. 야, 이거 구천 마리 진짜 딱 한 번만 잡자. 어, 왜 자꾸 튀어나오는 거야? <laughs> 아, 아, 한 번만 잡자. 짜잔! 오! <laughs> 자, 됐어. 자, 이 정도면은, 아, 끝나. 아니야, 아니야. 협회장님, 손 안 드셔도 돼요. 저, 저, 저 지금 굉장한 거 맞았거든요? <laughs> 야, 이거 마이토브라가 비서 살려줬어요, 지금. 야, 협회장님. <laughs> 이겁니다. 이거야. 자, 진짜. 야, 이거 그냥 바로 그냥 한 방에. 아, 이거 좀 더 돌려야지, 더 돌려야지 하다가 바로 이겨버렸어요. 아, 김복구 돌아왔죠? 아, 수정오빠, 기영오빠, 박수 감사합니다. 아니, 우리 협회장님 도망가셨어요? <laughs> 자, 김복구 와뿌찌! 별이 칠천 마리 바닥도 잡았는데요. 이제 없어, 바닥에 먹어가지고. 야, 한번 구매하라니까. 아, 영기 오빠 구매가 없는 게임이에요. 혹시 못 들으시나 이거? 야, 추가 마콩합니다. 추추. 구매가 없는 게임이에요. 야, 지나가니까 얄밉네 여기 아까 보너스. <laughs> 자, 한 번 더 연추 받고 갑니다. 어, 이거 뭐야? 추가 잘 주는데 갑자기 왜? 어, 얘 지나가니까 조금 약간 기분이 좀 별로네. 자, 세 번째 추추. 내 적금 다 빼갔네. <laughs> 자, 본부장님 적금 다 빼가보자. 아, 추가 왜 이렇게 잘 나와? 야! <laughs> 아, 이거 연, 연결됐었어야 됐는데. 약간 아쉽네.
아, 아직 십스 남았어. 십스. 뭐 여기 있었어요? 아, 다 빼가쁘자. 한 번 더 주나요? 이제 없겠죠? 바닥에서 너무 크게 먹어가지고. 그림이라도 그냥 쫙 맞았으면 좋겠다. 기계도 더위 먹었대. <laughs> 아유. 아, 없네. 그래. 야, 이거 이렇게 줬어. 자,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